과일과 대화가 가능한 초능력을 과일과 대화가 가능한 초능력을 여러분께 좀
아이, 그거 어떻게 먹냐, 불쌍해서.
불쌍해, 과일 불쌍해.
아이, 아이, 그, 아이, 아이, 그거 어떻게 먹냐, 불쌍해서.
여러분께 좀
불쌍해.
아이.
과일들과 대화를 할 수 있다면 이 농작물을 이렇게 다 키웠잖아요.
어.
그럼 너는 당도가 어느 정도 되냐? 더 비싸게 팔 수 있고.
아, 그러면 과일이 거짓말하면?
어.
누가요? 왜냐면 나 살고 싶어서 거짓말하면.
거짓말하면
안 익었다고!
아, 살고 싶어서 안 익었다고 거짓말하면.
안 익었다고! 근데 안 익었다고! 야! 안 익었다고! 야! 어, 예리합니다.
그지? 거짓말할 수 있잖아.
어, 예리합니다.
그지? 거짓말할 수 있잖아.
야, 역시 토론을.
왜? 자기가 잡아먹히니까.
수준이 낮아.
저희는 사실 이거는 이게 어둠 속에서만 투명 인간이 되는 거예요.
너무 필요한 거.
되는 거예요.
자, 그냥 차에 쳐서 죽는 거야. 차에 쳐서 죽어.
저건 끝이야.
우와! 그냥 끝이야.
저건 끝이야.
어두운 좋은 일에 언제 쓸 수 있어?
이거는요, 범죄자가 어둠 속에서 뭔가 인질을 잡고 있다거나 네. 어떤 범죄를 저지를 때 거기를 범인 몰래 뒤로 몰래 가서 빡!
그렇지, 그렇지.
근데 잠깐만요.
예.
갑자기 그러면 악당이 불을 켜면 보이는 거 아니에요?
보이죠?
보이죠? 아, 잠깐만요. 악당이 불을 켜면 보이는 거 아니에요? 보이죠? 보이죠?
악당이 불을 꺼야죠. 끊어야죠.
봐봐. 에이.
그, 그 집에 불을 끊어야죠. 아, 아 좋은, 좋은 지적이었습니다.
그 봐봐. 아, 잠깐만요. 아니 그게 아니라 봐봐.
좋은 지적이었어요.
폰으로 라이트를 딱 켜면 보이는 거네.
아이, 근데 그렇게 안 하죠. 한 방에, 한 방에 보내죠.
악당은 얼굴을 안 보여주니까.
한 방에.
모르니까.